자, 그림에서 면 디이지, 즉 이 삼각형과 비에프지씨 요쪽 요면 이 이루는 각의 크기 x도 코사인 x도의 값을 구해라. 그러면 우리 뭘 알, 뭐 어떻게 할 수 있을 거냐면, 지금 면 디이지를 면 평면 비에프지씨에다가 정사영, 정사영을 취하면 정사영은 어떻게 될 거냐면, 요 삼각형을 아래 요, 요 옆면에다가 정사영 하면 정사영의 모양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. 지금 B, F, G, C. 정사영 하면 지금 이 점은 이 점으로 떨어지고요. 이 점은 이 점으로 떨어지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G는 그대로 있고요. 그러면 정사영은 지금 요 삼각형이죠. 요, 요 삼각형. 정사영. 즉 어떤 거냐면 요 삼각형이에요. 그러면 이게 본래 물체인데, 본래 물체인데 그의 정사영은 지금 이만큼이에요. 이만큼. 이만큼이에요. 그 두 개의 비가 코사인 값이죠. 결국 코사인 x는, 그러면 이 넓이가 이 넓이로 바뀌었으니까 결국 이 넓이는 얼마인가? 이 넓이. 자, 지금 여기 십이라고 줬는데요. 굳이 지금 두 면이 이루는 각 계산하는데 굳이 여기 십으로 주지 않아도 괜찮죠? 여기 그냥 일이라고 생각하자고요. 우리 그냥 이거 일로 바꾸자고요. 그래도 코사인 값은 일정하지 똑같죠? 그래서 일로 바꾸게 되면 이 부분의 넓이, 지금 정사영의 넓이는 얼마냐면 이분의 일이에요. 이분의 일. 일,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일, 일이니까 여기는 루트 이죠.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짜리 정삼각형이에요. 그러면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의 제곱, 이게 정삼각형의 넓이죠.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? 이분의 일에 이분의 루트 삼 따라서 없어지고 삼분의 루트 삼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